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홍기찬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이 주 종합반 한 지가 오래됐거든요. 기수도 상당히 오래됐고요. 그런데 기간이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 긴 시간 동안 무슨 강의를 하는 거냐 이렇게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텍스트로 좀 말씀드리는 것보다 말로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영상 제가 담아 놓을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꼭 제 강의 안 들어도 좋으니까요. 십팔 년 상반기를 내가 만약에 대비한다. 그러면 이제 요즘 취업을 할 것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의지만으로 되지 않아요. 그 이유가 직무 위주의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고 기업들마다 채용의 프로세스가 상당히 다양하단 말이죠. 그래서 도대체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그 다음에 우선순위를 어떻게 배분해야 될지 그 순서에 의거하여 십팔 년 상반기를 대비하기 위해 여러분들 구직자들이 해야 될 프로세스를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제 타겟 설정이 될 거예요. 타겟이라고 하면 우리 세 가지가 떠오르죠. 업계, 기업, 그리고 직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현실적으로 여러분들 직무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현대자동차 이 번 항목이 천자고요. 왜 현대자동차에 지원하냐 이걸 써야 되고요. 삼성의 일 번 항목은 칠백 자로 왜 삼성에 지원하냐 그리고 입사 포부를 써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현대자동차에 지원하는 이유는 사실 뭐죠? 별거 없어요. 현차니까 도전하는 거죠. 초봉 육천이라서 쓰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사실 이제 돈 벌려고 가요. 그러면 그분들이 보는 관점도 어찌 보면 자명하거든요. 그러니까 네가 그 좋은 그 큰 연봉의 값어치를 할 수 있냐 없냐, 사실 이걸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업계 이야기를 너무 많이 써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디에스 메모리 사업부에 만약에 내가 영업 마케팅을 쓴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십칠 년 하반기 때도 그러했는데 반도체 산업에 대한 미래 성장 가능성, 최근에 호황, 사 차 산업혁명, cloud computing 이런 얘기들을 많이 쓰는데 그건 네가 잘 나가니까 내가 거기다 밥숟갈을 놓겠다 이런 논리로밖에 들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기업 이야기를 많이 써봤자 그 내용 자체가 그다지 차별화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인성적 이야기를 너무 많이 쓰는데 이거 글로 확인하는 건데 짧은 시간 동안 내가 뭐 주인의식이 있다, 책임감이 있다, 그게 텍스트로 강하게 느껴지지 않겠죠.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이제 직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동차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프로치를 할 때 내가 만약에 전자과다라면 자동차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회로를 이론으로만 공부한 것이 아니라 그 회로와 덧댈 수 있는 이미지 센서, 통신 이런 것들을 embedded 프로젝트로 만들어봤어. 결국 그 과정들 속에서 공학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내가 배웠어. 자동차가 이제 단순한 운송수단을 뛰어넘어 내연기관을 뛰어넘어 아이오티 허브가 되고 있는 그런 매개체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개발할 수 있는 나의 자양분이 남들보다 충만하다. 디에스 영업 마케팅에 도전한다고 하면 주로 문과 학생들이 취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반도체 알아서 들어가는 게 아니란 말이죠. 결국 뭐냐면 에스씨엠, 수요를 예측할 줄 알아야 돼요. 나의 클라이언트가 될 수 있는 이 부-, 세트를 만드는 메이커, 전자부품 회사가 도대체 어떤 지역에 어떤 스펙에 어떤 가격대로 제품을 생산할 것이냐, 그 수요를 예측하고 거기에 최적화될 수 있는 스펙과 가격과 딜리버리를 만족시킬 수 있는 칩이 공급돼야 돼요. 결국 뭐냐면 이제 에스씨엠을 알아야 되는데 아직 내가 반도체는 모르지만 이런 서플라이 체인에 대해서 과거 공부를 해왔고 대부분 해외 영업을 진행하게 되면 이제 해외 영업이 영어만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무역, 거시경제, 통관, 알아야 할 절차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공부하기 위한 또 어떤 투자 시간이 나에게 있었어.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설득 구조가 결국 내가 연봉의 값어치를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이유가 되는 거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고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업으로 고리를 거는 건 문과들은 상당히 힘들고요. 이공계들이 가능하고, 기업 고리라는 건 내가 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사랑한다, 많이 썼다, 이게 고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하기보다 이 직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엔씨에스의 타겟도 뭐야? 이제 직무고, 삼성의 서류 전형의 이름도 직무 적합성 평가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야? 여러분들 직무를 잘 모른단 말이죠. 제 그 직무별 취업 비법서라는 취업 서적이 있는데 이게 취업 서적 중에서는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글로만 그 부분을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직무의 실체에 대해서 잡아드리겠습니다. 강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강의만으로 불가능해요. 여러분들 개별 상황들이 다르거든요. 직무 플랜도 좀 multiple하게 다가가야 돼요. 내가 여성 문과예요. 그래가지고 해외 인턴도 했고 어학도 한 세븐 만들었어. 그리고 뭐 무역 관련된 자격증을 땄어. 그러면 이제 해외 영업을 쓸 건데, 지금 상사나 forwarding 이쪽은 유학생 선호도가 상당히 높고 채용 규모는 굉장히 적거든요. 그러니까 삼성 공채가 떴을 때 내가 물산의 상사 파트를 도전할 거냐, 삼성전자 영업 마케팅으로 갈 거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고민이 돼요. 제조업이 더 많이 뽑으니까 그쪽으로 갈 확률이 더 커지거든요. 또 경우에 따라서 상사나 forwarding이 따로 떴다, 지에스글로벌이 따로 떴다, 범한이 따로 떴다. 이때는 이제 또 거기 도전을 해야 돼요. 그럼 두, 두 번째 타겟이 잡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자 문과라고 하면 씨제이나 롯데 같은 내수 소비재 기업들을 버릴 수 없단 말이야. 그럼 이쪽 직군은 또 국내 영업도 쓸 거야. 그런데 제약사다, 또 일부 식품기업들은 여성을 영업사원으로 너무 많이 안 뽑아요. 그때는 마케팅도 가는 거죠. 그러니까 주력으로 써야 할 제조업의 비투비 해외 영업, 일부 상사 forwarding, 그리고 내수 소비재 기업들의 영업, 그리고 또 일부 마케팅에 대한 과감한 도전. 이 정도로 플랜이 넓어지는 거예요. 내가 기계과를 전공했고 학점이 사 점 영이 넘기고 그 다음에 자동차 벤더 업계에서 인턴도 했어. 자작차 대회에서 상도 탔어. 그럼 현차를 쓰겠지만 powertrain 연구개발 같은 경우에는 석사들의 선호도가 높고 선호도가 극강인 기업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현차는 자동차 만드는 회사가 아니에요. 자동차 조립하는 회사거든요. 그때는 플랜트도 갈 수 있는 거지. 하지만 현대자동차의 벤더들, 협력사들은 알앤디 쓰는 거야. 그 다음 요즘 채용이 가장 많은 거, 십칠 년 하반기도 그러하고요. 십팔 년 상반기 때도 채용을 주도할 산업이 부품 소재 산업이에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이차전지, solar cell. 이쪽 업은 내가 설계하고 해석은 배웠지만 배터리의 구조를 알고 있진 못하기 때문에 이때는 공정이나 설비 직군을 가는 거고, 또 경우에 따라서 내가 알바를 많이 했어. 어학이 조금 높은 편이야. 그럼 외국계 반도체 장비 기업들의 field application engineer, 기술 영업가 씨에스 엔지니어도 쓰는 거죠. 이 친구도 타깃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자동차의 플랜트, 자동차 부품의 연구개발, 부품 소재의 공정과 설비, 그리고 일부 외국계 기술 영업. 이렇게 나뉜다고요. 그러니까 직무 플랜을 다각화시켜야 되는데 이게 개별 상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하고 일 대일 오프라인 스캔 미팅을 따로 할 거예요. 그 타겟 미-, 미팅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업계를 법, 타겟을 넓히는 시간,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구조화시키는 작업을 가질 거예요. 이게 강의 초반부에 여러분들이 수행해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타겟 설정이 완료됐어. 그럼 이제 뭘 해야지? 자소서를 써야 돼요. 요즘 자소서는 제가 보기에는 흐름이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직무 외, 직무 위주의 자소서 작성. 이건 상당히 중요하고 이미 거시적 흐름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는 이랜드나 씨제이 이런 기업들은요, 여러분들이 이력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과제, 레포트 같은 형식의 항목들이 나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차별화된 컨텐츠 접근이 이루어져야 되고요. 세 번째는 지금 현차도 그렇고 한화도 그렇고 현대카드도 그러한데, 요즘은 과거에는 브이엠디라든가 유엑스 유아이 디자인 직군 친구들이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는데 요즘 기업들은 개인 포트폴리오를 따로 또 만들어야 돼요. 그 부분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제가 직무 강의할 때 이런 분석 툴 같은 것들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런 툴을 써가지고 가장 효과적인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만드는 작업, 그 작업을 저와 함께 병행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글도 이제 징그럽게 못 쓰니까 글 쓰는 방법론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기업 분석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내용 위주로 제가 시뮬레이션을 강의 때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첨삭도 이루어지고요. 자, 자소서까지 썼어. 그럼 이제 세 번째가 뭐야? 여러분들 제일 싫어하는 거 인적성이에요. 그죠? 주로 시험의 영역은 이렇게 나뉩니다. 언어, 수리, 추리, 시각적 사고, 그리고 직무상식. 그 여기가 적성이고요. 또 인성 파트가 따로 나와요. 인적성을 절대 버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지금 뭐 아이비엠이다, 피엔지, 델파이코리아 외국계도 보고요. 유니클로, 골프존 이런 중견기업들도 요즘 인적성 시험을 다 봐요. 그러니까 지금 또 적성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시험을 쭉 봤을 때 아주 아, 상위권으로 올라가야 붙는 시험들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하위권에 있는 친구들 솎아내기 위한 절차들도 시험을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상위권에 못 가? 나 이거 포기. 그러면 아랫단에서 커트하는 기업에서도 여러분들이 기회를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당연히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나오는 영역들을 보면 우선 언어는 뭐 독해, 단어 간의 관계, 순서 이런 거라서 어렵지 않습니다. 이번에 십칠 년 하반기 지셋도 언어가 아주 쉬웠어요. 그 다음에 수리 영역. 수리 같은 경우에는 주로 방정식과 자료 해석으로 나뉩니다. 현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보 추론 자료 해석이 상당히 많이 출제가 돼요. 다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십칠 년 하반기 지셋도 너무 쉬웠어요. 그러니까 뭐 속도 문제, 농도 문제, 일률 문제, 증감 문제 항상 나오는 패턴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중학교 수준이에요. 까먹으신 거예요. 못하는 게 아니에요. 수업을 통해서 까먹었던 내용들을 리마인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료 해석은 그래프 해석이라든가 표나 그래프에 나오지 않는 값을 물어봐요. 결국 증감률 싸움이고 나눗셈 싸움이니까 그런 부분들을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추리로 넘어가 보면 추리는 삼 단 논법, 참거짓, 그 다음에 뭐 명제, 그 다음에 언어 추리, 문자 추리, 도식 추리, 추론, 단어 간의 관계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추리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눈으로 푸시는 게 아니에요. 손으로 푸는 거니까 이번 십칠 년 하반기 같은 경우도 모든 어떤으로 지셋이 나왔는데 벤 다이어그램, 그림만 좀 몇 개 그려도 빠르게 문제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도식화시킬 수 있는 기법 위주로 제가 강의와 시연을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각적 사고. 시각적 사고는 삼성 같은 경우에는 그 폭이 넓어요. 뭐 전개도 문제, 블럭, 펀칭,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유형들이 나오고요. 엘지라든가 포스코, 두산 이런 현대도 마찬가지인데 알고리즘식으로 나와요. 현대 같은 경우에는 또 십팔 년 상반기에는 또 도형이 나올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문제 그 도형이라기보다는 추리적인 영역이 상당히 강하고 순서도 개념으로 프로세스를 따라가면서 참 거짓을 통해서 정답을 추론하는 이런 메커니즘이에요. 중요한 건 뭐냐면 패턴을 눈에 발라놔야 돼요. 그러니까 전개도 문제, 블럭 쌓기 문제, 몇몇 유형들은 정확한 풀이 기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의 들으면서 아, 저런 문제들은 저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구나 눈에 익숙하게 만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식. 상식은 세 가지. 경제경영, 과학, 아이티, 역사. 이 경제경영도 미시, 거시, 일반경영. 일반경영은 주로 마케팅이 많이 나와요. 이번 십칠 년 하반기 같은 경우도 뭐 인플레이션이다, 양적 완화다, 제가 늘상 강의 때 얘기하는 문제 그대로 나왔거든요. 패턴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과학 아이티 같은 경우도 과학도 아니에요. 그냥 물리화학의 기본적인 성질, 중학교 수준의 문제가 나오고, 저 아이티는 아주 트렌디한 지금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이슈들이 출제가 됩니다. 반도체 관련된 뭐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역사라고 하면 국사, 지금 씨제이, 지에스, 뭐 에스케이, 현대 다 한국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계사는 이제 중국사 위주로 출제가 돼요. 그래서 한국사는 너무 어려운 걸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굵직굵직한 흐름들을 제가 강의 때 짚어드릴 거고요. 중국사도 제가 한번 쑥 훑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서 일반적인 상식을 채우는 거고, 특히나 이 경제경영 파트는 어, 인적성뿐만이 아니라 토론 면접, 임원 면접, 그 다음에 금융권, 공기업, 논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중요한 자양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신문에 나오는 주요 내용들을 제가 강의 때 말씀드릴 테니까 차곡차곡 머릿속에 정리하는 시간으로 끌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야? 면접이에요. 면접은 실무진 면접, 임원 면접, 창의성 면접, 토론 면접, 피티 면접, 롤 플레이 면접, 뭐 이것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씨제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롤 플레이 면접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출을 주고 그대로 시간 재면서 시뮬레이션을 진행할 거고요. 피티는 아주 어마어마한 컨텐츠를 제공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결국 논리성 싸움이 되니까 논리적으로 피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분석 툴이나 기법을 활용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툴을 쓸 수 있는 방법 위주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창의성 면접도 이공계들한테도 상당히 좀 마케팅적인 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 프랜, 커피 프랜차이즈 업계가 어떤 기업과 엠앤에이를 하고 나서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늘었다. 그 기업은 도대체 뭐 하는 회사일까? 뭐 이런 걸 추론해봐라. 이런 것들이 이공계들에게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분석 기법들을 활용해서 체계적으로, 논리적으로, 창의적인 이야기를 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논리적인 발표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본적인 강의가 흘러가는데요. 이게 십이 주만으로도 좀 부족해요. 그래서 제가 몇 번의 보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비 특강은 제가 강의 외적인 시간을 통해서 진행이 될 거고요. 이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 최근 기업의 화두라든가 최근 합격한 친구들의 팁을 같이 공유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알고리즘식의 강의 내용은 제가 별도 보강을 통해서 제가 지사 뭐 모의고사라든가 엘지 인적성 책도 출간한 지가 오래됐는데 그 주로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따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적성 강의가 쭉 끝난 다음에는 모의고사를 볼 거고요. 모의고사를 통해서 현재 나의 수준이 어떠한지, 또 나에게 부족한 영역이 어딘지 이런 걸 피드백을 받을 수 있게끔 제가 성적표를 발, 여러분들한테 배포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모의 면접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면접의 약점을 찾아 나아가, 나아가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강의라든가 스캔 미팅을 진행해도 이것만으로 부족해요. 제 수업을 들으면서 인적성 문제집 한 권은 그냥 풀 거예요. 수업 따라오면서. 그런데 그거 한 권으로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스터디를 운영할 거예요. 그 스터디를 통해서 여러분들 문제집을 한 두세 권 정도 추가적으로 더 풀 거예요. 그래서 통합 인적성, 엔씨에스, 지셋, 그 다음에 현대 인적성 뭐 이런 것들을 풀어보면서 기업들의 언수추는 거의 엔씨에스까지 비스무리하거든요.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 함양하는 시간으로 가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터디도 제가 관리 감독을 할 거고요. 이게 중요한 게 그런 게 필요해요. 제 예전에 잘 됐던 스터디원은 공채가 오픈되면 월요일날 아침에 각자 스터디원들끼리 내가 이번 주에 써야 할 기업들을 공유해요. 그래서 그걸 단톡창에 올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요한 게 내가 떨어지는 게 두려운 게 아니라 내가 나하고 비슷한 스펙이 나는 안 썼는데 얘가 써가지고 붙는 게 더 두렵거든요. 그래서 정보를 공유하고 같이 쓸 기업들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약속을 못 지키면 이제 벌금 내는 거예요. 안 쓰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양산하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동기부여를 통해서 정보를 넓히고 이렇게 좀 많이 자소서를 쓸 수 있는, 제가 자소서 강의할 때 자소서도 미리 쓸 거지만 자소서를 양산할 수 있는 기본 구조, 매트릭스를 잡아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의거하여 수업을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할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강의를 이, 이 이야기만 들어도 가슴이 먹먹할 거예요. 할 게 너무 많아. 근데 취업은 여러분들 하기 싫은 걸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리 공학적 능력이 뛰어나도 경제 경영과 역사를 모르면 인적성 시험에서 떨어지는 거고, 아무리 문과 학생으로서 여러분들 발표 스킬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자소서를 잘 못 쓰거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개인 포트폴리오를 이상한 방향으로 접근하게 되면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것들이 많은 부분들, 종합반응 취업에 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다 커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들을 여러분들 들으면서 좀 따라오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종강하고 나서도 저하고 제 별도 카페를 통해서 계속 소통을 진행하게 될 거고, 여러분들 서류 합격하게 되면 제가 인적성 후기라든가 면접 후기, 기업 분석 자료 상당히 축적된 게 많아요. 그 내용들도 같이 공유를 하면서 같이 십팔 년 상반기를 뛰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십칠 년 기업들의 실적을 보면 아주 좋습니다. 올해 우리나라 십 대 수출 국가 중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수출 증가율이 가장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또 새로운 정권의 이런 기업을 대상으로 한 압박도 존재하기 때문에 십팔 년 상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템포를 좀 빨리 가져가시고요.
상반기 채용은 그렇습니다. 하반기 때 조금 더 많이 뽑는데 훨씬 더 많은 친구들이 몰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최대한 템포를 빠르게 끌어가도록 하시고요. 이번 달에 토익 공부를 하고 다음 달에 뭐 홍기찬이가 저렇게 얘기했으니까 자소서 쓰고 인적성 공부를 해야지, 이렇게 계획을 잡을 때 직렬형으로 잡지 마세요. 그러면 토익 점수가 안 나오면 다른 것들이 다 무너져요. 그러니까 공채라는 건, 공채 대비라는 건 병렬형으로 쭉 끌어가야 돼. 앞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든 영역들을 그걸 커버하는 시간으로 어, 가열차게 여러분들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짧은 내용이었지만 아, 십팔 년 상반기 대비하기 위해서는 뭐 이런 것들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공유하고 느끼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좀 화이팅 하시고요. 미리미리 대비해서 좋은 결과 끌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홍기찬이었습니다.